김준호 매니저님, 폭발적인 시세를 줄 수 있는 종목, 첫 번째 종목부터 가볼까요?
네. 네, 일단 뭐 뉴욕 증시에서 테슬라가 연일 강세인데요. 네, 국내 증시에서 테슬라가 상승했을 때 가장 강력하게 올라가는 대장주인 KEC라는 종목을 top pick 종목으로 다시 한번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KEC가 이제 한 위기 때마다 항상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정말 강력하게 올라갔던 종목이에요.
KEC.
최근에도 20% 이상 좀 강력하게 반등이 나와줬는데 KEC는 사실 이제 테슬라의 이제 디지털 콕핏이 적용된 터치 스크린을 공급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디지털 콕핏이 뭐냐면 운전자와 차량을 소통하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칩인데 사실상 자율주행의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테슬라가 지금 전력 반도체 관련해서 2017년에 실리콘 카바이드 전력 반도체를 모델 3에 이제 납품을 했는데 사실상 이제 그 테슬라가 전력 반도체를 모델 3에 이제 공급을 했던 만큼 앞으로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 선도 기업인 테슬라에 맞춰서 전력 반도체를 신재생 에너지뿐만 아니라 또 이제 완전 자율주행 전기차에 계속해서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KEC 같은 경우는 지금 테슬라에 꾸준하게 터치스크린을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실적 성장이 이어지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고요. 또 이제 글로벌 기업 중에서 거의 두 곳만 성공했던 트렌치 방식의 어떤 실리콘 카바이드가 작년에 양산에 성공하면서 큰 상승이 나와줬고 올해부터 본격적인 양산이 시작이 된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1200볼트급 트렌치형 실리콘 카바이드 소재가 국책과제 요구 성능에 충족했다라는 소식이 나와주면서 20% 이상의 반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올해 본격적으로 이제 실리콘 카바이드 전력 반도체를 양산에 시작한다고 했을 때는 오히려 다시 한번 좀 실적 성장이 이뤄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고 또 이제 테슬라가 지금 어떤 베를린 기가팩토리가 지금 오픈이 되면서 오히려 좀 판매량이 증가하고 있고 또 중국의 그 상하이 팩토리도 다시 재가동된다고 했을 때는 오히려 지금 KEC의 어떤 이제 터치스크린도 계속해서 공급량이 수주 물량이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가 상승했을 때 우리 국내에서 완전 자율주행 관련해서 가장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게 KEC고 거기에 플러스로 실리콘 카바이드 전력 반도체를 그 트렌치 방식이 국내에서 유일하게 성공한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충분히 주가 상승이 기대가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top pick 종목으로 KEC를 가져왔고요.
예.
일단 뭐 매수가는 3,320원에서 3,400원 라인대로 일단 1차 매수가를 좀 설정해서 대응하도록 하겠고 목표가는 3,800원 라인대, 직전 고점 라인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손절 라인대는 바로 직전 저점이었던 3,000원 라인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KEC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매수가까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